자, 며칠 전에 이 타이어 알리에서 구매해가지고 업체 가지고 다시 새로 장착했습니다. 거의 삼 년 만에 바꿨습니다. 타이어가 안쪽에 다 이렇게 손상이 되어가지고 울퉁불퉁하고 소리도 나고, 예, 공기도 사십오만큼 들어가지 않아갖고 하다가 알리에서 구매해서 이쪽에서 교체를 했어요. 혼자서 교체하려고 했는데 교체하기 좀 어려워가지고 여기 전문가의 손길이 다니까 다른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실제 좀 다른데, 어, 여기 표시되어 있는 사이즈, 이 사이즈 보고 구매하고 했는데, 예, 일단은 잘 맞습니다. 사장님 말로는 타이어가 원래 사이즈가 타이어가 아니라서, 어, 들어가기 좀 수월했다고 하는데 공기 빠지는 건 한번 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예, 정말 원했던 건데 드디어 고쳤습니다. 예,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너무 지저분해갖고 조금 변경 좀 해보려고요. 이렇게 제거하고 이쪽에 정으로 갈았습니다. 이 색깔로 한번 예, 랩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예, 조각을 밀어가지고 제대로 할게요. 예, 아까 지저분했었었는데 예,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. 이 티타늄 다크 그레이 색깔 쓸 데가 없었는데 이쪽에라도 사용해서 다행이네요. 좀 밋밋한 것 같긴 한데 또 이렇게 보면 나쁘진 않아요. 예, 깔끔합니다. 예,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해봤던 거 영상 올리니까 예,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예, 사실 별 의미 없기 <laughs> 때문에 예, 기록으로 남겨놓는 거예요. 참고해주세요.